이곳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좋아하는 점 하나는 이게 자기들 게 아니고 이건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거는 또 제가 이 존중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도 하고.
입니다.
예.
네, 로키를 갔다 왔는데 생각보다 눈이 되게 많아가지고 원래 이렇게 약간 11월에 눈이 올 거라고 기대를 못하고 오긴 했는데 원래 눈이 많이 오는 시즌인가요?
네. 네. 예, 그럼요. 원래 9월 초부터 시작해서 많이 내리죠. 많이 내리는데 올해는 좀 늦은 편이에요.
어,
올해는 이상기온 때문에 11월, 10월 말, 11월 초부터 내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원래는 9월 초에 한번 폭설이 와가지고 길이 끊긴 적도 몇 번 있어요. 근데 올해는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기온 때문에 원래 여기가 캘거리가 추운 지역이기도 하지만 가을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게 한 2주에서 3주?
어.
그때 그렇게 진행하는데 올해는 단풍 시즌이 거의 2달 가까이 지속됐으니까 굉장히 오래 지속됐죠.
보통 2주면은 지는데 두 달이나 단풍 기간이 오래 따뜻해져서 그렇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예, 굉장히 따뜻했어요. 따뜻해졌죠. 왜냐면 10월 중순까지도 영상 15도, 20도 사이를 계속 유지했으니까. 예전에는 뭐 제가 처음 왔을 때도 그랬지만 예전에는 아이들 학기 시작하는 게 9월 1일인데 그때 애들 거의 겨울옷 입혀가지고 학교를 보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요즘도 아니죠. 작년 올해는 거의 반팔 입혀갖고 학교 보낸 것 같아요.
어.
어디?
아니, 올 여름에 유럽도 엄청 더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캐나다도.
여기가 더워봤자 한여름에 28도, 29도 온도를 유지하는데 올해 처음이었어요. 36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분들이 제 에어컨 구매하시니라고 대란이었죠, 대란.
근데 오히려 이상 기온이긴 한데도 좋은 거 아니에요?
추워야 정상인데 날이 좋으니까 <laughs> 살기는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솔직히 너무 추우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살기는 좋은데 또 뭔가 관광객들 입장에서는 로키를 보러 가는데 그게 빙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또 빙하도 그만큼 더 많이 녹으니까 그 관광객의 입장에서도 따뜻하게 여행하면 좋긴 하겠지만 내가 볼 만한 환경이 많이 바뀌게 돼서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럼요. 예. 제가 손님들한테 맨날 농담으로 그래요. 이 로키의 빙하가 녹으면 누가 가장 많이 피해를 볼 것 같냐고 물어봐요. 그러면 손님들이 막 대답해줘요. 막 일본 사람들, 뭐 몰디브 그러는데 제가 그러거든요. 저라고 생각해 보신 적 없냐고 <laughs> 그러는데 네, 이게 실제로 너무 많이 녹고 있어가지고 눈에 띄게 막 줄어드니까 막 걱정도 되더라고요.
아, 그렇겠네요.
아, 과연 이게 다 녹고 나면 내가 손님들한테 과연 보여줄 게 뭐가 있을까? 내가 이 가이드로서 먹고 살 환경이나 주어지는 것인가 막 고민되죠.
그럼 가이드를 지금 몇 년째 하고 계신 거세요?
가이드 시작한 지 5년, 6년 된 것 같아요.
근데 그 5, 6년 사이에도 이미 많이 눈에 띄게 바뀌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변했죠. 제가 처음 가이드 할 때만 해도 막 빙하가 많이 녹고 있다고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150년 남았네, 200년 남았네 그랬는데 요즘은 국립공원 측에서도 막 50년 남았네, 100년 남았네 그러니까 이 육안으로 딱 보면 한겨울이 지나고 나서 딱 가면 와, 이거는 뭐 이게 내가 알던 장소가 맞나 할 정도로 이게 녹아버리니까. 그리고 제가 처음에 캐나다 왔을 때 캐나다 로키 입구 보면은 그래도 만년설이라고 할 수 있는 존재하는 게 있었고요.
네.
밴프에서 그 캐스케이드 마운틴 산을 봤을 때 항상 눈이 쌓여 있었어요. 한여름에도 녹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한여름에 만년설이나 빙하를 찾아가려면 뭐 레이크 루이스 지역을 간다던가 뭐 콜롬비아 아이스필드 지역까지 차를 타고 한참 이동을 해야 그나마 좀 볼 수 있으니까요. 많이 변했죠. 많이.
저희도 막 빙하가 녹는다는 얘기는 되게 많이 듣는데 사실 아무런 감각이 없거든요.
네. 네.
우리 눈으로 보이지도 않고 너무 150년, 200년이라고 하는데 뭐 너무 먼 미래니까 당장에 어떤 손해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실제로 그게 눈에 띄게 바뀐다고 하니까 되게 기분 이상할 것 같아요.
그럼요. 예. 네, 기분 이상하죠.
진짜 나의 생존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문제.
예, 그런 문제도 둘째치고 처음에도 저도 뭐 이게 먼 미래다 그랬는데 이 빙하 자체가 만년의 빙하인데 15,000년 전에 생성돼가지고 7,000년 전에 끝난 빙하기 때, 위스콘신 빙하기 때 생성된 빙하인데 이게 만년이나 지속됐던 게 앞으로 불과 이제 50년, 100년 안에 모두가 녹아내린다는 게 놀랍죠.
저도 빙하라는 거를 많이 들었죠.
네.
근데 빙하는 바다 위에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로키 가서 보니까 산 위에 빙하가 있더라고요.
네.
너무 신기하게 돌멩이 위에 얼음이 있어요.
예. 네. 저도 이 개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빙산도 있고 빙각도 있고 빙원도 있고 빙하도 있는데 빙하는 말대로 강하자를 써가지고 얼음이 강처럼 흐르는 상태를 말하기 때문에 바닷속에 있는 이제 빙산과 빙각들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 이 개념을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세요. 저도 겨우 이해했고 실제로 신문 보면 그냥 얼음 덩어리는 다 빙하라고 표현하는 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조금씩의 차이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빙각, 빙산, 빙원, 빙하 여러 네.
그러면은 바다에 있는 건 빙하가 아니라 빙산이나 빙각이다.
예, 그런 것들이 많죠. 뭐 물론 북극이나 남극에도 대륙이 있고 안쪽에 빙하가 존재할 수 있겠죠. 내륙에는. 근데 이제 바깥쪽에는 이제 빙산과 빙각들이 많이 이루어져 있다. 빙산의 일각이란 말 있잖아요. 빙산 속의 빙각. 예.
그 우리가 생각하는 이 바다, 산 이렇게 빙 얼음이 있으면은 이거는 빙각의 빙산이고 빙하는
네, 그렇죠. 예, 빙산에서 떨어져 있는 게 빙각이겠죠. 예.
빙원은 이렇게 좀 평평한 거고
예, 평평한 평원처럼 펼쳐진 게 빙원이고, 빙하는 거기서 이제 퍼져 나오는 게 강처럼 나온 거고, 빙하가 뭐 몇 개가 모여지면 또 빙원이라고 표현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빙하는 좀 내륙 쪽에.
근데 빙원이라는 지역이 사실 지구상에 많이 없어요. 이거 캐나다 로키의 이제 콜롬비아 Icefield, 영어로 하면 Icefield인데 거기에 있고 많이 존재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많이 녹았죠. 많이 녹았고 현재 남아있는 것도 별로 없고요. 사실 로키는 미국 알래스카 밑에서부터 미국 최남단인 뉴멕시코주까지 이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제 캐나다 관광을 많이 오시는 이유가 그 빙하가 이 추운 날씨 때문에 많이 유지가 되고요. 이 빙하가 움직이면서 산이나 돌을 깎아서 더 날카로운 쉐입을 만들어서 그 더 아름다운 것도 있고, 그 깎아진 돌 가루들이 물속에 들어가서 이제 에메랄드 빛깔의 호수를 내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유명해진 것도 있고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높은 산 위에 얼음이 있는 걸까요?
제가 아는 지식선에서 이제 과거에는 이제 지구상에는 빙하기가 여러 차례 있었대요. 근데 대빙하기라고 불리는 게 이제 4차례 정도가 있었는데, 마지막 대빙하기가 이제 북미권에서 이제 유럽은 부르는 이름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이곳에서는 이제 위스콘신 빙하기라고 합니다. 근데 그 위스콘신 빙하기 때는 이 캐나다가 전부 다 얼음으로 뒤덮여 있었는데요. 이제 그게 점점 녹으면서 이제 만년의 시간 동안 이제 아래가 더 따뜻하잖아요, 산 위보다. 그러니까 많이 녹아가지고 위에 이제 산 위에 많이 걸려 있다고 합니다. 산 위는 춥잖아요, 일단. 그리고 이제 캐나다 이제 Icefield 지방 가면 거기는 이제 3000m가 넘는 고봉들이 많아요. 그 고봉들이 이렇게 빙하를 감싸 있고, 그곳에 이제 해도 잘 안 들고 이제 구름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눈 같은 것도 많이 내리기 때문에 아직까지 유지가 잘 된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것마저도 녹고 있으니까요. 설상차라고 이제 여름에 투어를 많이 해요.
네네네.
이제 4월 15일 날 시작해서 10월 10일까지 합니다. 이제 겨울 시즌에 너무 춥고 위험해서 이제 진행을 안 하는데, 이제 빙하를 타고 올라가는 길에 이제 빙하를 보고 빙하 위에서 이제 시간을 보내는데 그 머물 수 있는 장소를 만들거든요. 해년마다 점점 점점 뒤로 이제 밀려나는 것 같아요. 이게 앞에서 녹아버리니까 점점
그럼 설산차도 더 이상 운행을 못할 수도 있겠네요. 너무 위험해지거나 뭐 자연을 보호하자는 차원에서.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제 지식상에서는 인간의 발이나 이제 설상차 바퀴에 묻은 이제 dirt죠. 이제 흙 같은 거, 먼지 같은 게 빙하 위에 붙어 있으면 그게 태양 에너지를 흡수하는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녹는 속도가 더 빨라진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국립공원 측에서도 설상차 이제 올라가는 길에 일부러 타이어 워시라고 이제 물 웅덩이 같은 걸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쭉 타고 올라가면 이제 좀 씻고 올라가라 그러는데 전 세계 관광객이 어마어마하게 오고 15분 간격으로 운행하는데 아침 9시부터 저녁 4시, 5시까지 운행하는데 그걸 살 티켓조차 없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 그 빙하가 과연 유지가 될까라는 생각도 들고.
아, 근데 이번에 또 그렇게 더워가지고 뭐 모기가 그렇게 많이 생겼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예. 산에 골프를 치러 가더니 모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 이유가 이곳이 건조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비가 잘 많이는 안 와요. 5월, 6월 달에 비가 오긴 하는데 올해처럼 길게 많이 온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래에 생각해보면. 그래서 한 두 달여간 와 이러다가 겨울 오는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러고 나더니 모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지더라고요. 근데 원래 모기 시즌이 짧아요. 비 한번 잠깐 오고 모기 생겼다가 없어지는데 굉장히 모기가 많아서 이제 뭐 운동하러 가면 이제 느껴지잖아요. 막 몸에 달라붙거나 물리거나 하는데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또 신기하게 또 어느 시점이 지나가니까 잠자리 개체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예. 제가 알기로 모기 유충을 이제 잠자리들이 잡아먹는 걸로 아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지 잠자리 개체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올해 산지 한 12년 됐는데 그 덕분에 개구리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개구리가 또 잠자리를 <laughs> 잡아먹는 것도 제가 실제로 봤고, 예, 재밌는 광경도 많이 봤습니다.
어,
예. 예.
그럼 모기가 단순히 우리는 모기한테 피해를 보잖아요.
네.
피를 빨아먹으니까 뭐 잠자리나 개구리가 우리한테 무슨 해가 돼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또 이제 아니겠죠. 생물의 어떤 그 먹이사슬에 따라서 앞에 개체수가 늘어나면 점점 그 뒤에 개체수도 늘어나면서 뭔가 생태계 교란도 생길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우리도 지금은 예상하지 못한 어떤 피해를 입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예, 그럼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예, 점점 더워지면 또 개구리도 뭔가 포식자가 필요할 거고, 뭐 무한정으로 계속 개체수가 늘어나지는 않을 거니까 또 누가 알겠습니까? 이 로키에 또 뱀들이 많이 출현할지도 모르는 일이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일단 너무 많이 더워졌어요. 더워지고 막 좀 이상해졌죠. 그냥 한마디로 이상해졌다고 표현하는데 비도 많이 왔고 10월까지 따뜻했고 11월에는 알 수 없는 이런 진짜 한파가 왔고, 지금 밖에 11월 지금 중순밖에 안 되는데 영하 20도까지 떨어졌는데 여기가 춥다고 하지만 11월에 이렇게 춥진 않거든요.
엄청 더웠다가 엄청 추워진 거네요.
엄청 추워요. 예, 알 수가 없습니다. 작년에는 또 심지어 9월 달에 한번 눈이 왔어요. 제대로 눈이 왔는데 10월, 11월, 12월 정말 영하의 날씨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따뜻하더라고요. 그러더니 12월 말부터 또 말도 안 되게 영하 40도를 한 3주간 유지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또 갑자기 이게 겨울이 맞나? 알버타의 겨울이 맞나? 할 정도로 또 따뜻하다가 종잡을 수 없는 것 같아요. 모든 걸.
네, 그래서 점점 날씨가 예측이 안 되는 걸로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잘 모르지만 캐나다에서 관광 산업이 차지하는 비중도 되게 클 것 같아요. 로키도 그렇고 되게 유명한 또 퀘벡 같은 경우는 단풍 시즌에 엄청 아름답고 그 자연을 기반으로 한 관광업이 되게 발달된 나라인데 그 자연 환경에 타격을 입으면은 그 관광업이란 산업도 좀 지켜야 될 산업인데 그것도 영향을 받는 것도 있을 것 같고 또 그거 말고도 혹시 캐나다의 뭐 주요 산업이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 게 있을까요?
이제 주요 산업이라고 한다면 이제 캐나다가 이제 인간하고 이제 자연이 조화를 이루어 가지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관광을 많이 오시기도 하지만 캐나다 넘버원 산업 중 하나는 뭐 절대적으로 이제 가장 석유 산업입니다. 석유인데 이제 oil sand라고 하죠. 특히 이 알버타가 그 oil sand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음.
이제 요즘은 워낙 환경 에너지 뭐 다른 에너지 대체 방안을 찾는 것 때문에 알버타 경기가 사실 좀 좋지는 않습니다, 요즘.
아, 알버타 주가 특히 또 석유 산업에서 중심이 되는 그런 주인가요?
그럼요. 그 알버타의 캐나다 석유의 대부분을 이제 묻혀 있는 거는 당연하고요. 알버타 2위 산업이 이제 식품 산업도 있고 3위 산업이 관광 산업도 있는데 2, 3위를 합해도 1위 산업의 절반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알버타의 석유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죠. 세계적으로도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매장량을 여기 캐나다가 갖고 있습니다. 그중에 이 알버타가 거의 대부분을 갖고 있고요.
오. 그럼 요즘은 그 석유 산업이 어려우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석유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려고 하기 때문에 이 알버타 석유 산업도 많이 타격을 입은 게 또 현실이고요.
그럼 그 이산화탄소 배출을 좀 저감하기 위해서 뭔가 다른 활동을 하는 게 있나요?
요즘 급격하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수소 에너지, 대체 에너지에 대한 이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알버타도 이제 본격적으로 대체 에너지 산업을 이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제 대규모 이제 국영회사들이나 미국의 이제 거대 자본 회사들이 일 전까지만 해도 석유 산업에 이제 목숨을 걸다가 요즘에는 수소 에너지 사업으로 이제 방향을 틀어가지고 많이 연구하고 있고 그 프로젝트를 위해서 이제 설계 기초 단계에 지금 많이들 와 있습니다.
이제 석유, 이제 수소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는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유럽 같은 데나 한국 같은 데서는 이제 물을 끓여가지고 수소를 분리해내는 그런 작업을 하는데, 거기에도 이제 에너지가 들어가잖아요. 이제 근데 그 화석 에너지를 좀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곳에서는 또 천연가스 매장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거기서 분리해내는 그런 프로젝트로 이제, 그리고 이산화탄소 배출은 이제 폐광구에다 밀어넣고 그런 식으로 지금 프로젝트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가이드 하시면서 뭐 다양한 사람들을 이렇게 안내를 해주셨잖아요.
네. 네네.
반응에 어떤 차이가 있나요?
제가 기회가 있었고 한인 노인의 분들을 모시고 봉사활동을 나간 적이 있어요. 40년 만에 가셔가지고 눈물을 흘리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정말로. 내가 알던 그 빙하가 맞냐고. 그래서 예, 맞습니다 했더니 절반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어.
절반이. 그래서 아, 절반? 말도 안 돼. 그리고 근데 제가 옛날 기록을 우연찮게 봤고 현재 빙하 비교해 봤더니 절반이 아니라 70%가 거의 소멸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눈물 흘리시고. 그리고 여기 가장 큰 관광지가 레이크 루이스예요. 레이크 루이스. 근데 레이크 루이스가 인기 있는 이유는 단순하게 호수가 에메랄드 색깔인 걸 떠나서 그 앞에 있는 빅토리아 빙하와 이제 호수가 이제 절경을 이루기 때문에, 그걸 조화가 이루기 때문에 절경이 된 건데, 그 빅토리아 빙하에서도 벌써 절반 이상이 소실이 돼가지고 그 분들이 이제 보시고 굉장히 슬퍼하시더라고요. 또 우스갯소리로 또 그러시죠. 이 설상차 없애버려야 된다고. 그래놓고 본인들은 꼭 올라가세요. <laughs> 우리까지는 보고 없애야 된다. <laughs> 네.
저도 로키를 보면서 너무 아름답고 이게 그냥 아름답다라는 단어로도 표현이 안 되는 아름다움인데 아, 이런 자연이 좀 오래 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사실 실제로도 국립공원 측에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저는 사실 좀 반신반의했어요. 이 국립공원에서 이 관광지를 보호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게, 이것도 뭔가 자연 환경이었을 텐데 그거를 파괴해서 이 <laughs> 관광지를 만들었을 텐데 인제 와서 이걸 보호한다는 게 되게 아이러니한데, 뭐 과거는 과거고 현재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또 그 노력하는 모습도 좋고요.
아, 근데 개발이 굉장히 제한적으로만 되어 있어서 이 정도면은 그렇게 자연을 파괴하지도 않고 적당히 딱 그 한두 채의 호텔만 <laughs> 허용한 상태에서 우리나라처럼 난개발은 아니다 이런 느낌을 좀 받긴 예.
네. 네. 아, 그럼요. 예.
국립공원밖에 안 봤지만 저는 국립공원에 되게 진심이다 이 나라는.
네. 저는 솔직히 여기 살면서 국립공원 법이 이 캐나다의 법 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아요. 너무 강력하니까. 과연 이 정부에서 뭘 할 수 있을까? 이 산에서 만약에 하고 싶다고 해도 이 국립공원 측을 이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강력하게 관리를 잘하죠. 이곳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좋아하는 점 하나는 이게 자기들 게 아니고 이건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거는 또 제가 이 존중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도 하고.
되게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연 환경은 우리가 후세대한테 빌려 쓰고 있는 거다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 그 말을 정부 입에서 한다는 게 되게 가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좀 보호에 대한 가치가 좀 더 큰 상위 가치로 올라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일단 본인들의 소유가 아니라고 그 기본적인 사고가 깔려 있다는 자체가 이제 후손들, 뭐 자기 후손이든 뭐 남의 후손이든 일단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했다는 그 가치가 일단 자기 게 아니라는 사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 게 아닌 거에 왜 손을 대야 되냐는 그 사고가 이 보호라는 개념을 이제 상위로 이끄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예.
혹시 가이드로서 바라는 점이 있다면?
이거는 가이드로서가 아니라 이제 가이드로서, 물론 가이드로서죠.
뭐 개인으로서.
예, 개인으로서도 뭐 그렇고 좀 더 잘 유지됐으면 좋겠는데 이건 뭐 이 캐나다 하나의 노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요. 캐나다는 솔직히 저희가 여기서 살아서라고도 생각하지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전 세계적으로 그나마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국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마저도 이런 사태가 발생했는데 뭐 캐나다 힘으로 되겠습니까? 근데 막 전 세계적으로 좀 노력을 해서 이 아름다운 환경, 저도 이제 아들이 있고 또 아들도 언젠가 결혼해서 또 후손이 생길 거고 한데 그 후손까지 아름다운 환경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예. 이런 생각을 과거에 안 했는데, 예, 아들에게 뭔가 보여준다는 자체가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더 유지가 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